네, 손님. ASL 시즌 칠 현재 스코어 일 대 일. 세 번째 경기 전장은 네오실필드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추가 확장 공사 들어가고 있습니다. 돌아가는 타이밍까지 보고 최후를 맞이합니다. 정찰병력 보내고 있는데요. vulture에게 잘립니다.
뭐 노멀한 경기 운영이 이번 경기에는 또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로보틱스 올라가서 코어 돌아오면서 dragoon이 자 깊숙이 들어가서 한번 확인.
뭐 현재 그 정석이라고 할 수 있는 플레이들이 서로 나오고 있죠.
리버 테크 올리고 있습니다.
네.
저 빠르게 띄우죠? 옵저버보다.
지금 도시 쪽으로 가서 starport 짓고 있습니다.
서로 간에 이제 전략을 걸었죠.
포커스에 마인매서 해놓고 있는 상황이고요. 터렛도 지어두고요.
시야 확보를 굉장히 잘해놨어요.
네.
starport의 위치마저도 시야 확보가 되는 그런 위치죠.
그렇죠. starport 불 들어왔어요.
자, 벽 붙어서 올라가면은 네.
어, 바로 대기하고 있어요.
네, 터렛과 병력을 모두 다 지금은 상대방이 들어올 수 있는 루트에다가 세워놨기 때문에 레이스도 나왔죠. 리버를 지상 쪽에다가 내려놓으면서 테크를 확보를 하고 또 추가적으로 멀티도 할 수 있겠구나라는 판단을
와, 그리고 엄청 빠른데요, 확장이.
네.
과감하게 그냥 지워버렸습니다.
이후에 프로토스가 시도할 만한 공격은 지상군으로 약간 압박하는 척하면서 추가적으로 확장을 빨리 가져가는 것뿐이다. 센터 쪽에서 이런 식으로 자리를 잡아놓고 혹시라도 자신의 멀티를 건들기 위해서 아까처럼 공격을 온다면은 보기에 차단을 하고 이후에 팩토리만 어느 정도 확보를 해놓게 되면은 중반 이후의 힘은 또 내가 더 세다. 어우.
확장, 오!
이게 무슨, 와,
내 멀티와 내 수비 라인을 보고 프로토스가 할 수 있는 것은 멀티를 늘리는 것밖에는 없다.
네, 지금 계속 성장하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있어요.
예, 변수를 띄워야 되는 것은 프로토스 쪽이 됐습니다. 다른 쪽 스타팅 포인트 안쪽에서 넥서스 짓고 게이트웨이 짓고 이런 식으로 상황을 만들어 주거나 정면 돌파를 해야 되는데 <laughs> 이 수비 라인이 아 가기 싫게끔 지금 상황을 계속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상태로 내버려두면 안 되니까
예.
네.
아래쪽을 돌파하자라는 생각입니다.
자, 위로 병력 들어가고 있거든요.
테란의, 자, 위쪽에 있는 테란 병력들을 끌고 와야죠.
그렇죠.
네. 자, 위로 올라가면서 여기서.
아니면은 이쪽 입구까지 자, 잘 vulture를 잘 올려놨기 때문에 오른쪽에 있는 탱크 자, 잘 싸웠어요.
네. 자, 끌어버려, 끌어버려, 끌어버려.
뒤쪽에서 자, 뒤쪽에서 수비 라인 쪽 아,
위에 열리나요, 열리나요? 이쪽,
끝까지 녹아버리게 되면
자, 끝까지
자, 제대로 놓은 상태에서 지금 탱크가 남아있거든요. zealot 녹았고요.
예, 오른쪽으로 병력이 좀 아 근데 흘러 들어가서 예, 자원 쪽을 조금 더 때릴 수 있는 상황까지 만들어 냈어야 되는데 네.
네, 이제 풀려요.
아, 근데 뒤쪽에서 내려오는 병력이 어마어마하게 많았기 때문에 네.
와우! 물량이 엄청납니다. 또 내려와요.
그냥 너무 쉽게 나와버렸는데요.
이야, 아주 예, 좋은 포지션 잡아가면서 싸울 거예요.
네. 와우. 예, 물량 이백 병이요. 자, 밀어붙이는
야, 이백 테란.
야, 줄 내려오는데
일, 일업에
자, 아직은 일, 일업이라서 다행인데, 자, 아직 이백이 안 됐죠, 프로토스는.
네.
네. 한 방 한 방 아파요.
위로!
어?
자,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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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으아, 탱크가!
와우!
뭐.
자, 뒤쪽에 근데 뒤쪽에 시즈 모드 풀려 있는 거
야, 이거 터진 거 보세요. 예, 풀려서 자, 미나요.
아래 위쪽으로.
여기 탱크라인 무너뜨려야 되거든요.
네.
마인이 없죠?
vulture가 없어요. vulture가.
네, 그럼 그럼 그 밀어야죠, 밀어야죠.
자, 위쪽에 잘 얼려놨고 탱크를 엄청 많았는데 vulture가 좀 부족했어요.
예. 또 와요, 또 와요, 또 와요, 균형이 또 와요.
네.
자, 지금이 기회입니다. 시즈 모드가 서로 손발이 안 맞았어요.
그렇죠.
네.
앞에서 얼고 뒤에서 아, 얼었기 때문에 게다가 벌, 자, vulture도 없었던 상황.
아! 마인!
줄일 수 있을 때까지, 줄일 수 있을 때까지 탱크 최대한 줄여야 됩니다.
자, 마인 하나 터졌어요. 네. 네. 추가 병력 지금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도 오!
네, 아, 다시 얼렸고, 자, 추가 병력 타이밍이 아주 좋거든요. 예, 얼리고 난 이후에 추가 병력.
네, 자, 마법을 이용해서
한 번만 버티면 되는데요, 김성현은.
네.
네, 자, 이 싸움에 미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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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버리네, 뚫어버리네요.
자, 밀고 마인 끌고 들어가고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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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ulture 날려버리고, 자, 일병력.
마인 한번 대박이 한번 터뜨려요. 예, 밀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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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요.
야, 이거
자, 이 병력 지금 밀어냅니까?
dragoon이 입구 쪽에서 버텨주고 나머지 병력들 생산된 걸로 이 세시 쪽 command center를 들어버려야 됩니다.
네. 박살 내야죠. 확장기지 하나 끊어야죠. 못 먹게 만들어줘야죠. 자, 여긴 돌아가고 있어요.
네, 그리고 나서 프로토스도 스타팅 포인트에서 아, 지금은 자원을 먹고 있는 이런 그 상황이기 때문에 자, 다시 올렸고 얼리는 거 이거 stasis field는 대단히 좋은 이런 상황인데 결국 들었어요.
네.
예.
자, 마법은 기가 막히게 들어가고 있거든요.
관측 숫자가 많은 건 아니었습니다만
어우.
이 아비터의 한 방 한 방이 지금 뼈아프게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아까 말씀해 주셨던 집이 좀, 집을 좀 크게 지었기 때문에 여기저기 뛰어다녔을 때 이득 볼 수 있는 요소가 많기는 합니다. 한 번 제대로 얼리면은 이쪽 지역 command center도 띄울 수 있는 병력 규모이긴 합니다.
네. 네, 병력이 왔고 이제 왼쪽에 있는 병력 이제 밀어붙여야 되는데 vulture들 많습니다.
네.
숫자가 많진 않은데, 자, zealot이 여기서 버텨주느냐가 중요하겠죠?
자, 여기 zealot 깨네요.
그렇죠.
네, zealot이 zealot이 버텨니까 미니까 추가 병력 또 올라오고 있고요.
네.
여기 여기까지 무너뜨릴 수 있습니까? 자, 추가 병력 뒤에 병력 꽤 되는데 자, 물밀듯이 밀고 들어오고 있어요.
네.
일꾼은 꽤 잡았고요.
예, 일꾼 꽤 잡았고 이쪽에서 예, dragoon이 유지가 되면서 예, command center 점사에서 예, 깨는 것이 일단은 베스트인데 요 정도 어, 깨는데요, 깹니다.
어, 어, 점사? 우리 못 깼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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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요. 선수 보세요.
예, 세 시 쪽 건드렸으니까 이번엔 열두 시, 열두 시 쪽 건들면은 다시 세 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병력이 양쪽으로 흩어졌다 이러면은 stasis field 모아서 정면으로 한 번 찔기.
네.
과속 상태에서 이거 브레이크를 거는 순간 이건 패배할 수도 있어요.
네.
오!
예, 속도감을 계속 자, 유지하면서 자, 이제 봐야죠.
네. 자, 스톰까지 뿌리면서 이 병력 걷어내기 위한 준비.
아, 근데 dragoon이
네, 뒤쪽에 탱, 네,
어, 녹았어요, 녹았어요, 녹았어요.
녹아버리면
뒤쪽에 탱크가 열두 시 지역 쪽을 이런 식으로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는 이 여덟 시 지역 쪽을 압박해야 됩니다.
이번 녹았습니다. 네, 자, 병력 가고 있습니다.
김성현은요.
이번 싸움 중요하거든요, 진영.
예, 이 지역을, 이 지역을 압박을 해놔야 열두 시를 못 건듭니다.
네. 그렇죠. 지금 자원줄에 자원의 보고가 여덟 시, 아홉 시 쪽이거든요.
그렇죠.
예.
저 지역 쪽을 압박을 해놔야 열두 시 쪽 위쪽에 있는 확장기지를 테란이 이용하는 이런 포지션을 갖게 되는 거예요.
네, 여덟 시 센터 쪽에 뺏어라. 미션이 주어졌고.
네, 세 시 쪽으로 병력을 이끌어놨기 때문에 다시 열두 시, 다시 열두 시.
또 와요. 자, 양쪽으로 흔들리 작전 들어가고
아,
어, 저기
있어요.
마이 마이 아이고,
머리 위로, 머리 위로.
아이고, 이엠피, 이엠피, 이엠피 맞았어요.
들어가나요, 들어가나요? 이엠피, 이엠피.
이엠피 맞았어요.
깡통대가 노.
와,
머리 위 리콜.
네.
머리 위 리콜 위에서 덮치고 앞뒤에서.
리콜.
자, 병력이 적긴 합니다만 각개격파하고 있어요.
네. 네.
자, 스톰까지 뿌리면서 와, 잘 싸우나요?
여기에서 머리 위 리콜 해가면서 이쪽도 게이트웨이가 있거든요, 이제는.
자, 위쪽 보내면서 오, 힘 빠져, 힘 빠져요.
자, 자, 예.
테란이 빠집니다.
정면으로 들어가서 탱크 위주의 병력 따로 잡아, 잡아먹혔고 여기에서 얼려놓고 열두 시로 바로 달려갑니다.
네. 자, 위로 올라갔는데 자원줄 무너지게 되면요, 회전력 싸움에서 밀려요.
예, 이제 돈이 떨어졌죠. 견제를 너무 많이 받다 보니까 자원이 넘쳐나갔던 그런 시절은 지나가 버렸습니다.
그렇죠. 네, 정말 그 뭐 한 천오백 미터 달리기 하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네.
이 두 선수의 대결이.
그렇죠.
효율적으로 갉아먹으면서 회전율로 승부를 봐야 되는 프로토스인데
네, 밀고 들어갑니다. 질러 보내고요. 뒤에 dragoon들. 자, 이병력 밀어버리나요?
자, 이쪽.
언덕 위쪽.
뒤쪽에서 예, 포지션 잘 잡아놓고
자, 위쪽에 연계가 되긴 했는데요.
어,
있었어요.
어?
이번에는 질러 녹았어요. 다시 병력 재배치.
자, 한 번 위쪽에 얼렸고
자, 근데 병력이 한 한 부대 반 정도가 녹았던 프로토스거든요.
네.
자, 이거 한번 잘 막아낸다면
네, 두 개, 두 개. 어우, 셋이 또 두드리고 있어요.
지금 이 지역 확장 진짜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자원줄 터지나요?
왜냐면은 열두 시 쪽이, 열두 시 쪽의 확장 기지가 말랐기 때문에 그런데요, 이거!
몰라요!
어, 비벼요. 아홉 시.
몰라요!
인구수가 많이 줄어 있는 데다가 stasis field도 지금은 맞았고 다시 언덕을 이쪽을 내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뒤에서 병력들 또 뛰어오거든요. 프로토스 병력 또 뛰어옵니다.
또 와요. 옆으로 옆구리.
아, 옆구리.
탱크 있는데 vulture가 부족하죠. 자원이 없어서.
세트 제재.
와, 제대로 올렸습니다.
정말 잘 싸우네요. 제재. 정말 미친 듯이 싸웠습니다. 자원줄 깨고 진영 무너뜨리면서 이 프로토스의 마지막 마법까지 보여주면서 승리. 스코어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 세 번째 경기 이 승부처는 네메시스 대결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경기 어떻게 풀어나갈지 김성대 선수
네. 가스타팅 앞마당 쪽에 hatchery를 건설을 했습니다.
일꾼 붙여놓으면서 들어올 공간을 좁혀놓고 있어요.
네. 어느 정도 이제 위협을 해놓고 자, probe를 잡으면서 지금 들어가겠다라는 생각이에요.
오, 하나 터졌어요. 오, 네, 자 여기서 비비, 어, 비비고 하나, 오, 야 이거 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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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들어가서, 와, 하나 들어갔습니다.
와, 캐논이 있어도 와, 이게
저글링 난입으로 거기에 또 신경 쓰게끔 만들었고 히드라의 어떤 공습에 대비를 우선적으로 하게끔 만들었기 때문에 액션만 보여주더라도 프로토스는 본진 쪽 수비도 해야 되는 상황이 된단 말이에요.
네. 어우, 야 이쪽, 네, 여기 질러 나와 있고요.
열두 시 방면으로 지금 어그로를 끄는 상황인데 아, 이 과잉 대응을 전혀 안 했어요.
네.
이게 굉장히 예, 좀 이, 기분 좋게 아, 지금은 좀 넘어가는 듯.
자, 들어오는 상황에서 여기 네 기가 완성되어 있는 상황인데요.
네, Stargate가 올라갔기 때문에
어, 하나 깨져요, 깨져요. 자, 뒤쪽 라인 두 개 지금 남아 있습니다.
예.
자, 예, 네.
게이지까지는 무너진 상황이고 여기 좀 어그로 끌고, 네, 여기까지는 확인하고 있어요.
예, 그리고 커세어가 적절하게 지금은 상대방의 히드라의 움직임이나 양을 커세어가 체크를 해주고 있어서 수비를 잘 해내고 있습니다.
네.
열두 시 쪽 그 과잉 방어를 생각을 했던 건데 아직까지는 전혀 신경도 안 썼어요.
네.
네.
자, 입구 쪽으로.
스톰이 지금 당장 필요합니다.
자, 나오나요? 한 방!
자, 묻었어요.
네.
그리고 templar가 두 개나 지금은 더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계속해서 위협적인 움직임만 보였는데 실제로 열두 시를 통한 공격은 안 들어갔는데 그러다 보니까 히드라의 생산량은 많아지고 추가 hatchery가 너무 지금 안 늘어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모든 정보를 지금 다 보여줬어요. 어? 가스를 더 먹는다고 드론이 저거밖에 없는데? 다섯 시에 hatchery 없네? 뮤탈밖에 없다!
지상병력 못 들어오게 지금 구성 만들어 놓고 pylon 하나 세워서 예, 캐논을 또 건설을 해놓는 이런 상황이 만들어지게 되면은 지금 가지고 있는 mutalisk로는 데미지 주기는 어렵습니다.
어우. 우주 방어 저그가 당분간 돼야 될 것 같아요. 정면으로 그 들어오는 것 자체를 완전히 차단해야 될 정도로 지금 저그는 가난해요.
네.
네메시스의 어떤 맵 특성상 이 병력들이 그냥 밀고 들어오면은 사실 수비하는 쪽에서는 되게 수비하기 어렵거든요.
자, 이게 후방에서 프로토스의 병력들을 끊어줄 만한 아, 병력이 있어야 되는데 사실상 전무하거든요.
오우. 어우, 저거. 어우.
네.
저 옵저버는 터졌는데 뭐 머리 위로 스톰을 이게.
아, 이게 딱 스톰, 스톰 때리기 좋은 구역이라서 사실 저그가 lurker 이외에 나머지 병력을 활용하기는 어렵고요.
어어어어. 네. 네, 뒤로.
자, 뒷병력!
아!
뒷면이요, templar.
아! 저기 스톰이 발사 안 돼서 두 방짜리가!
네, 자 여기 지금 들어온 상황에서 한번 자 뒤에 백 태클 한번 거나요?
자, 뒤에서, 뒤에서 습격을 너무 잘했고요.
네, templar 한 방
네.
이 상태로 미지근하게 흘러가면은 프로토스는 확장을 강제당하거든요.
장전. 네, 여기 두 방 있어요.
더 먹어야 되긴
두 방,
네.
해요.
두 방 있습니다. 한 방.
돌파해야 됩니다. 돌파. 그리
자, 뚫으러 갑니까? 뚫으러 압도적 힘으로 뚫어버릴 수 있나요?
야, 여기를 돌파하지 못하면은 결국 이도저도 아닌 상황이 만들어지거든요.
네, 와, 어?
아, 자, storm lurker 숫자가.
예, 스톰을 좀 당겨주면서 뒤에 lurker입니다.
어?
이거 막아야 돼요.
자, lurker 뒤에 lurker.
이거 주력 깨지면 프로토스는 망해요!
네.
네, 자 머리 위에.
자, 스톰 스톰 한 방 있는데.
어!
자, 스톰 맞췄고.
자, 나오나요, 스톰? 자, 없어요. 스톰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자, 스톰이
No storm 상태!
자, 오, 잡아먹어요, 잡아먹어요,
없으면은
주력 다 깨지면
잡아먹어요. 예, 낚아먹습니다.
자, 이게
지금 상황에서 프로토스는 미래가 없어지거든요?
네, 두 방, 두 방. 야, 이거 한 방인데. 여기 자원줄 가지고 그 김성대는 한번 잘 쌈 싸 먹었습니다.
네.
이후에 나오는 병력 가지고도 분위기 잡아봐야 돼요.
pylon가 지금 확보됐다는 게 거의, 거의 준개발 끝났습니다.
Defiler 장전됐어요.
네.
공격들, 특히 옆구리, 저 열두 시를 통해서 가는 그 공격 자체를 이게 막아낼 수 있느냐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
네.
가스통을 부순다 하더라도 over를 통해서 이 바로 코앞 드랍이 가능하거든요. 아, 다크인데 인지를 했네요.
네, 지금 소급이 됐어요. 여기서 일꾼.
빈틈은 많지 않아 보이는데요.
네, 보자마자 dark swarm 미리미리 뿌려놓습니다.
네. 자, 스톰은 지금은 사용을 해도 되죠?
네, 오, 한 방.
Plague? Plague?
자, 지금 뿌리려고 지금 들어가는데, 와, 이거 눈 뜨고 맞았어요. 계단 쪽, 어, 이거 병력이 지금, 와, 이거 병력이 지금, 와.
와.
배분 자체를 굉장히 잘했습니다, 저희들.
네.
프로토스가 어디 한 군데를 힘으로 공략하기에는 좀 쉽지 않죠.
어우.
저그가 드랍부터 지금은 출발을 해서 본진 한쪽이든 어디든 드랍을 하나 꽂아 넣고 대비는 기초적으로 해놨거든요.
아, 이백 병력. 네.
근데 타이밍을 읽을 수 있는가는 지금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수비를 하는데 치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드랍 한 방 제대로 맞으면 그냥 끝날 정도의 타격이에요, 지금.
열한 쪽에.
이게 지금은 생산 인프라가 본진에 집중돼 있는 상태거든요.
네. 몇 templar 기다리고 있어요.
자, templar
속만으로 한계가 있습니다.
내려봐라, 내려봐라, 내려봐라.
storm 반응!
한 방. 한 방, 두 방. 자, 내리면서 세 방.
자, 있는 거 지금은 스톰 다 활용하면서 묻혀놨기 때문에
오, 여섯 시를 저그에게 내주는 상황이 나오면 안 돼요. 무조건 프로토스는 오 대 오를 먹은 상태에서 버티기로 가야 됩니다.
네.
그냥 지금 주인공은 여섯 시예요. 저런 견제들은 확장을 파괴하기에는 좀 부족한 숫자거든요.
네.
자원은 한정적인데 언젠가는 저희 돈 조금 모자라가지고 망해버리는 상황 오지 않습니까?
김성대 선수가 적절하게 수비 라인 쪽에서 수비해가면서 센, 어느 순간 센터에 파란 점이 더 많이 찍혔어요.
오. 네.
전선이 뒤로 밀렸거든요.
아무리 여기서 병력 조금씩 조금씩 잡아, 잡아낸다 하더라도 큰 이득이 아닙니다. 결국에는.
네. 자원줄이죠.
이거는 그냥 병력을 요만큼 잠궈 놓은 거잖아요. 잠궈 놓고 뭐 여섯 시를 이용을 하던 다른 지역으로 드랍을 가던 센터의 넓은 구역을 저그가 장악을 해버렸습니다.
음. 네.
아, 은근은근 지금 여기까지 지금은 swarm이 뿌려진 거는 너무 깊게 왔거든요. 수비에 좀 신경을 써야겠다라는 위기감이 들 정도로 swarm이 턱 밑에서 뿌려졌습니다.
네.
교환을 계속 시도하는 거예요. 어차피 내가 더 많이 먹고 있으니까.
네. 여기.
예, 옵점 없이 헤매는 예, 요런 프로토스 병력도 커트 당하고 있어요.
네. 어, 지금 로보틱스 깨집니다.
예, 로보틱스 두 개 날라갔고 결국 쏟아부으면 이 지역도 뚫릴 것 같거든요.
네.
예, 지금은 저그가 프로토스를 만만하게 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럽니다.
네.
지금 저 속도가 거의 광속이거든요.
이거는 이거는 못 막죠.
네, 병력이 지금 너무 많습니다.
예, 여섯 시 라인 쪽을 미리 지금은 침투한 것도 아니고 빠르게 빼서 먹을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네.
십 분 전에 저런 행동을 했어야 된다고 봐요.
어. 자, 여섯 시 밀고 있습니다. 문제는 열한 시 쪽 주요 건물도 여기 다 있는데요.
예, 생산 인프라의 집합체입니다.
네.
이걸 다시 제거를 할 자원은 아래쪽에 있지만 제거를 하다가 자원 다 써버릴 거예요.
이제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이 자원을 하나 더 확보할 수 있는 상황이라는 건 기분 좋은 일이겠습니다만 무승부 각까지 보면서까지도 여섯 시, 일곱 시 라인을 평생 지키겠어 뭐 이런.
네.
예, 이 디펜스를 허물어뜨려야 되는 거고요. 여섯 시 쪽으로 어, 향하는 루트를 지금은 assimilator 관리해야 돼요.
네, 네, 오!
지켜야 됩니다. Assimilator.
자, 언덕 위쪽으로 들어와서 여기 지금 깨고 좀 들어가는 상황 되고. 야, 이걸 들어가.
와, 진짜 재밌는 상황이네요.
네.
프로토스의 건물을 거의 건물이라면 건물이지만 중립 건물을 지금 뒤져버리면서 이동수단을 좀 줄여놓겠다.
네, 오, 오, 깼어요.
그 templar가 지금 여섯 시에는 얼마 없거든요.
네.
네.
자, 셔틀 확보가 되어 있어야만 합니다.
와. 자, 이 단계 보스가 나왔어요.
예, 결국은 이게 충원되는 병력이 없으니까 충원이, 돼, 충원이 돼도 가디언이 이 정도 간격으로 지금은 쏘면 수비가 안 될 텐데 결국 여섯 시를 먹느냐, 여섯 시의 주인이 누구냐가 게임의 주인이 누구냐로 발표될 수 있게 되는 상황이거든요.
네. 와.
오, 이렇게 되면 저그가 이 병력들 지상군과의 그런 드랍 연계까지도 돼버리는 상황입니다.
네.
셔틀이 있었다면 당장이라도 병력을 옮겼을 텐데 지금 없었던 거예요.
네, 좀 어, 뒤쪽으로 당겨서 좀 잡아먹기.
아칸 끌어들이게. 예. 일단은 땡겨서 어느 정도 제거를 했는데
네, 이게 태워서.
어? 지상군까지 태워왔다면?
자, 태워서 좀 들어가서 싸움을 더 자원줄을 좀 흔들겠다.
그리고 아칸들이 지금 다 이거 부상병들이거든요.
네, 이제 셔틀 하나 지금 와서 지금 머리 위로 스톰을 좀 뿌리고는 있는데 여기 지켜야 됩니다.
네.
아칸이 살아있을 때 최대한 지키고 스톰 쓰고 아칸 만들고 다시 셔틀로 퍼 나르고.
자, 바로 다음 라운드로 이어지고 있어요.
예. 마지막 숨이 남긴 여섯 시라서 이거는 빼앗기면 큰일 나요.
아, 울트라!
큰형님이
울트라.
네, 울트라까지 왔어요.
네.
아, 힘에 지금 붙입니다.
아,
예, 셔틀이 터지면 백업 자체가 좀 안 되죠.
예, 요격당할까봐 두려운 이런 부분들도 있거든요.
네, 뒤쪽에 자, 리버 병력들이 좀 있습니다. 한 번에 좀 이, 나오면서 이 병력을 상대해주기는 좀 어렵고.
네.
이 좁은 공간에 셔틀만을 이용해주면서 이 병력들을 실어나르면서 이 막는다라는 것 자체가 가디언까지 뽑아놓은 저그에게 이게 통할 리가 거의 없거든요.
네. 아,
계속 실어서 나르고 리버로 지상군 때려잡고 스톰으로 어느 정도 양념해놓고 하는 이런 어떤 효율적인 작업을 통해서 자신은 이제 그 넥서스가 날아갔더라도 저그가 여기에다가 creep을 깔지 못하도록 상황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네, 무한 수비가 좀 나와줘야 되는데 머리 위로 좀 내릴 생각하고 있어요.
네.
와, 너무 힘든 상황이었어요. 저그도 지금 열두 시 자원이 간당간당해요.
네.
그래서 여기서 무조건 뚫어야만 합니다.
어?
네, 여, 여섯 시가 목숨이에요.
어?
그래서 여섯 시 게임이 됐습니다. 적어도 이사 준비하고 있죠. 근데 프로토스에 넣어놓은 병력이 너무 막강합니다.
네.
셔틀 더, 그렇죠. 셔틀이 결국은 반섬맵식의 어떤 플레이에서 주요 열쇠가 될 수 있거든요.
점점 공격의 그 강도가 좀 약해지고 있어요.
네. 근데 이 지역도 만만치 않아요.
쪽으로 좀 들어가는 상황. 리버가 좀 있어요.
예, 이 지역을 건들 수가 없습니다.
우와.
일곱 시 라인 쪽이 언터처블이라서 여섯 시에 쌩쌩한 자원줄을 프로토스가 이용할 수 있는 그림이거든요.
네. 야.
저그가 자원을 다 먹었어요.
다 끌어옵니다.
입니다.
지금 영끌해요.
자,
가디언 일 차 공습에서 저는 여섯 시를 완전히 먹었어야 된다고 봅니다.
네.
근데 일 차 공습이 꾸역꾸역 막히면서 사실 프로토스는 마법이라는 기술이 있거든요.
어? 예, 마법은 공짜예요. 사람만 있으면.
마법.
가디언과 아까 울트라 때문에 없어요.
예.
예, 와, 이거 터졌어요.
자진.
Defiler.
아, 이거 스톰 때문에, 스톰 때문에 예, swarm이 안정적이지 않습니다.
야! 예, 도법사! 자, 이거 밀어야 됩니다. 밀어야 돼. 여기요.
자, 왼쪽에, 왼쪽, 왼쪽이, 왼쪽도 있습니다.
총공세.
왼쪽도.
시간 제한 걸렸어요. 지금 당장 끝내야 돼요.
네, 이거 못 끝내나요?
저그는 당장 끝내야만
자, 스톰 때문에.
야,
합니다.
아, 스톰.
여기는.
아, high templar 소비시키고 가디언으로 밀겠다.
와! 야!
와, 스톰이, 와, 중첩이.
와, 지금은 살고 보자.
예, 집중, 살자, 살자.
저 막스톰이 막 나갔는데,
예, 야, 막스톰까지.
예.
예, 와,
와!
아직 high templar 많아요.
나,
스톰이 끝나야 병력을 내려놓죠. 근데 templar가 너무 많아요.
네. 와, 이거 다 와,
Templar가.
아, 악단과 리버가
싹쓸어! 야, 리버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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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잡나요, 못 잡나요, 뭐! 야, 이거 막아요?
아, 아니,
아, 결국 지지
제재!
분리해정하는 경기를 여섯 시를 결국 high templar도 한두 기가 아니라 그것도 물량입니다. 마지막 경기를 만들어냈기 때문에 확실히 따라잡은 쪽이 기세를 올릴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옵티마이저에서 펼쳐진 세 번째 세트 대결. 지금 서로 좀 코어 올리고 있고.
이 probe가 슬쩍 상대방의 본진 한 번을 더 들어가 보려고 했었는데
예.
갈렸어요.
네.
오, 파워가 좀 느껴질 수 있는 그 파워 dragoon이 되는 거죠.
걸렸고 갈렸습니다. 옵저버로 보면서 멀티 타이밍을 잡겠다라는 생각이었었는데 여기까지는 괜찮습니다만은 자, 하나를 오 하나를 너무 빨리
네. 어, 하나 잡혔고.
그런데
어, 두 개 잡혔어요?
해줬어요.
예, 숫자 자체가 하나 정도 차이가 나는 상태에서 너무 빨리 뽑았어요.
아.
예, 그리고 dragoon도
아,
아.
꾸준히 뽑은 듯한 거거든요.
먼저 점사를 통해서 유의 차이를 좀 만들었어야 되는데 대각 방향이고 옵저버가 나오는 시점에 조금 더 상대가 과감하게 멀티해주기를 바랬을 텐데 자, 노련한 전투!
어우, 야. 네, 하나 먼저 점사. 네, 싸움으로, 싸움으로.
야, 이걸.
게이트웨이를 풀가동하면서 욕심을 부리지 않았어요.
네.
지금은 가만히 앉아서 고맙습니다 하고 예, 받아낸 거예요.
네.
시야가 없는 상태에서 dragoon에 의해서 저 셔틀 죽으면 진짜 끝납니다.
환산됐습니다. 네. 인구수는 이십 가까이 차이 나거든요. 자, 리버로 먼저 때렸어요.
기본 병력의 차이가 좀 납니다.
네, 때리고 지금 리버도 두 개, 리버 컨트롤. 이병력, 와, 이거 패퇴예요.
예, 이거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긴 했어요.
네.
<laughs> 애초에 그냥 같은 유닛들을 서로 가지고, 가지고 있는데 훨씬 숫자가 많은 상황이면 그 어떤 선수가 지금 잡는다 하더라도 어떻게 해볼 수가 없는 그런 구도였어요.
네. 거리 계산까지 하면서요.
먼저 먹고 출발한 쪽이 싸우자 하는 싸움에서는 어?
어, 데미지 들어갔어요.
자, 맞았어요.
어우! 리버 좀 두 개. 한 방 한 방 아프게.
오, 셔틀 잡혔죠.
네.
네. 자, 입고 지금 사, 어우!
유리한 쪽에서는 빨리 끝내고 싶은 게, 아, 어, 자, 리버.
어우, 한 방 들어갔어요.
죽지는 않았는데 데미지는 들어갔습니다.
네. 리버 하나가 좀 막, 막, 막는다면?
리버 컷.
자, 아케이드가 가라!
아, 터졌어요!
아!
아! 이러면
자, 막아냅니까?
아니, 어, 단단한데요.
막아냅니까? 이걸 막아요?
무슨 리버가 저렇게 단단하죠?
예.
네.
예, 아, 계속 또 빨아들이고 있고요.
네. 자, 이번 타이밍 공격 좀 막아냈습니다.
네, 한번 압박을 하고 난 이후에 육 게이트 만들어 놓고 테크의 자원 쓰면서 조금 더 수비적인 포지션으로.
발각당하면 강제 격파 가능합니다.
어, 위로 갑니까?
그렇죠. 자, 둘러쌌어요.
어, 자, 이거 가두리, 가두리.
어, 이걸
아, 이거 양식장에.
예, 가두리.
예, 구원하러 와야 됩니다.
예.
구원하러 와야 됩니다. 뒷선에 있는
네.
근데 이미, 그러니까 진작 출동했어야
뒤 보죠.
어, reaver!
되는데, 어!
Reaver! Reaver, reaver 셔틀!
자, 셔틀이 셔틀이 좀 맞았어요.
터지나요?
야, 살았습니다.
네, 뒤로.
네.
자, 위기가 좀 있었는데.
자, 그리고 위쪽. 자, 위쪽과의 그 연계!
자, 근데 위쪽도 위쪽도 넓은 지역으로
네, 위, 어, 위에도 잡아.
예.
도망가는데 성공을 했기 때문에, 자, 근데 아직 리버가 살아있기 때문에
네.
아둔을 먼저 올렸다고 하고 가스도 빨리 먹었지만 지금은 의미가 없고 가진 걸로 잘 싸워야 되거든요.
자, 변수가 좀 남아있고. 네. 네. 인구수에서 십 가량 앞서나고 있는 윤용태거든요.
네, 발업도 발업도 조금 일찍 돼서 발업 zealot을 아, 병력에다가 붙일 수 있는 상황이 된다면은 리버를 갖고 있다 손 치더라도 조금 예, 이제는 물러나야 될 때가 됐죠, 장윤철도.
네. 잔여 병력 지금 정리가 되는 그림인데요.
네.
아래쪽에 병력이 있습니다만 여기서 발업 zealot까지 나왔고.
자, 기본 병력이 더 올라왔으니까 리버가 여기서 한 번 더 발업 zealot zealot 잘 녹였어요.
네. 네, 리버 내려놓고
예.
자, 그리고 리버 싸움.
셔틀은 터졌습니다.
네.
어?
자, 근데 뒤에 병력.
아케이드 싸움으로 가야 돼. 어, 여기 터졌어요.
어! 둘 다 잡혔어요.
예, 여기 터졌어요. 여기도 터졌어요.
네. 자, zealot에게 한 방.
리버 하나가, 리버 하나가.
zealot에게 한 방. 진짜 엄청 치열하게 싸웁니다.
네, 정말 쳐다놨어요. 네.
악한들만 잔뜩 집어낼 수 있는 환경 조성만 되면요. 가스 많잖아요. 예. 그리고 예, 그리고 확장도 지금 넥서스 끼기 시작했으니까
가스가 구백입니다. 열 배 차이 나요.
발업도 아직 안 된 상황이거든요.
아칸이 많아요. 아칸이 많아요.
아칸
그냥 돌격 앞으로.
그냥 치고 가는 거죠.
리버 컨트롤 하다가 지상병력 zealot이 다 녹아버릴 수 있는데, 자, 위쪽에 아칸.
네. 자, 이걸 버틸 수 있나요? 인구수 사십을 이겨낼 수 있나요?
마지막 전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저, 저, 아, 아칸의 그 맷집 역할이 꽤 좋았었던 것 같고요.
네.
자, 그래도 리버 끝까지 살려가면서 엄청 지금은 컨트롤에 신경을 쓰고 있는데,
이거 버텨야 되거든요. 네, 오.
빠타가 문제입니다.
네.
네, 여기서 소모전 해주고 난 이후에도 인구수가 확실히 좁혀지지 않고 있거든요.
야, 그래도 그 아칸 포함, 포함된 병력을 리버 끝까지 살려가면서 <laughs> 지금,
와, 하나가. 네, 와.
그리고 연윤 선수 입장에서는 templar를 먼저!
와, 이야!
예.
야, 여기서 하나?
예, 시간을 또 벌기 위해서 막히고 나서 조금 소심해졌어요. 이백 채우고 지지 않을 때, 완벽하게 내가 어, 공격이 막히지 않을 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때를 기다리고 있는데 거의 이백 다 찼거든요.
네.
High Templar로 대충 요리도 해놨고,
네, 들어갈 준비하고 있거든요.
자, 이렇게 이백 채운 상태에서 자원이 넘치게 되면 이번에는 그 자원들은 묶인 게 되잖아요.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네, 지금 들어가서 좁은 길.
거의 좁지 않습니까, 여기는?
좁은 길, 좁은 길.
네, 좁은 구역에서 상대방 리버가 길을 막고 있으면 스톰을 쓰겠다라는 겁니다.
지금 아홉 시 쪽으로 견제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 스톰으로 리버를 터뜨렸어요.
아, 예.
예, 이거 잡은 건 좋아요.
스톰이 진짜 생각보다 많기 때문에 리버가 몇 방 피한다고 지금은 될 상황도 아니고.
지금 셔틀 리버를 잡아버렸지 않습니까? 스톰을 통해서.
이백이에요.
그리고 이제 퀄리티를 나가는 거예요. 상대는 병력이 거의 묶여있었기 때문에 zealot 비중이 참 많았단 말이에요. 자, 칠아칸!
학생, 학생.
상대 아칸은 지금 셋밖에 안 보였고요.
네, 스톰.
자, 리버, 리버라는 변수가,
구아칸! 십아칸! 예.
네, 지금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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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요.
자, 싸움 만들어 놓고 어쨌든 zealot, 상대 병력 비중이 zealot이 많으니까
예. 예.
네.
리버가 뒷선에서 나타나서 달려드는, 어, 선두에 달려드는 zealot을 녹이면 순식간에 인구수 구멍 만들고 오히려 지금 본진으로 진격할 수 있을 거 아니야라는 겁니다.
네. 압도적인 힘으로.
비명을 지르면서 도망가는 거야. 아칸이다 하면서 zealot들이.
네.
아칸이
들어가죠.
예.
몰려온다
예, 아칸,
그치는
하고,
아칸, 아칸.
사망이거든요.
자,
자, 위로 들어와서
자, 스톰으로.
zealot, Scarab, Scarab,
아칸. 이 전구부대, 전구부대.
예.
자,
자, 리버까지.
Scarab,
위에서 리버 하나가 있고요. 버티나요?
자,
아칸,
싸우나 이겨요.
아칸이.
아칸!
와,
와,
아칸이 밀립니까?
아칸!
공포의 십아칸.
압도적인 힘으로.
아칸이 몰려온다.
야!
마지막 Scarab 한 방에 zealot이 한꺼번에 녹아버리면서, 자, 오히려 지금은 병력상에서 더
네.
예.
많은 숫자를 남겼습니다.
어, 자, 근데 체력 다 빠졌던 그 전설의 아칸들이 좀 많이 줄었어요.
저 위로 들어가는데요. 네.
예.
네. 자, 아칸이 무너지고 있는데.
그런데 리버가 둘이 지금은 또 있어요.
예.
중간에서 허리를 어, 감싸쥐고 있습니다.
자, 이걸 붙여야 동등한 조건이 됩니다.
네.
그렇죠.
네.
예, 오히려 이걸, 이걸 붙이면 더 나을 수 있겠네요.
아, 병력이 근데 아칸, 아칸은 줄었지만 리버가 살아있기
자, 밀러 가요, 밀러 가요, 밀러 가나요?
오!
때문에 달려들질 못해요.
네.
자, Templar 뒤쪽에서, 자, 리버, 리버.
어, 돌아온 templar.
오, 와, templar 길막기!
리버가 있습니다. 리버를
아.
자, 리버 둘, 리버 둘.
끌어야 되거든요. 리버 잡아야 돼요. 리버 잡아야 돼요.
자, 뒤쪽에 뭔가 왔다 갔다 하는 병력들이 있는데,
네. 자, 스톰 한 방이 필요한데.
네. 오!
자, 이거 대박이에요. 이거 잡으면 대박이에요.
네, 이거 하나?
어, 셔틀 저거 건드리면.
아, 근데 잡질 못했어요.
네.
아, 이게 크기의 차이를 못해요.
네.
다 도망갈 수밖에 없습니다.
아칸 두 기가 리버 하나 혼신의 힘을 다해서.
아칸을
아, Zealot과 High Templar가 있는데 가다가 녹을까봐 싸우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네.
소극적으로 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세게 갔는데 다 막혔거든요.
네, 서버!
예.
아!
자, 그 와중에 견제하러 왔습니다.
야, 이거 터졌어요.
언덕 위에서 아래쪽에다 그냥 내려서 템드랍.
와! 한 방!
자, 가난하게 인구수 격차는 지금 역으로 역전이 됐습니다.
와. 저 악한 불과 리버에 이 주력 병력이 갔거든요.
네.
신형님 뭐 최종 보스 등장한 거예요. 네 분이나.
네.
네.
자, 테크로 뒤에는 다크 하나도 쫓아오고 있고요.
아, 그, 예, 이게 이렇게 되네요.
이병력 높죠. 굉장히 용감하게 들어가는데요.
진짜 지지네요.
자, 이 경기 이렇게 됩니까?
네.
대역전극이 나왔어요.
와,
진짜 이제.
이제
제재.
말도 안 되는 경기. 정말 어려운 상황에 세 번 다 받아치면서 팔 강 진출 이뤄냅니다.
아, 장윤철의 ASL 역사상 가장 힘든 경기가 아니었을까.
업그레이드 완.